자, 오늘 사용할 포켓몬은 우렁찬 꼬리입니다. 일단 뭐 기배만 보시더라도 아시겠지만 벽갈이에요, 벽갈이. 선두에 나와서 벽을 깔고, 그리고 멸망의 노래 자리에 노래하기를 쓰셔도 되긴 하는데 그건 너무 위험성이 커서 그냥 멸망의 노래가 좀 더 좋긴 하더라고요. 빛의 점토를 끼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래펄트입니다. 나쁘지 않죠? 아, 특수형이야? 아, 이런 씨. 개망했네. 일단 찍기 실패했어요. 전 리플렉터를 썼거든요. 일단은 약점 지울게요. 사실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빛의 장막이랑 테라스타를 교환한 거거든요. 근데 저는 일단은 이 판단을 내리겠습니다. 그리고 상대는 유턴. 어? 자만이죠. 자, 이거는 명백하게 말씀드릴게요. 자만입니다. 이게 드래펄트가 기띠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. 그래서 이러면 스텔스로 깔아놓으면 개이득 받죠. 이거 이 정도면 당연히 잡을 거라고 판단을 한 거죠, 상대는. 우렁찬 꼬리로서는 할 거 다 했습니다. 이 정도면은 테라스타란 값을 톡톡히 치렀죠. 개이득. 아, 아까 생구였나요? 아, 못 봤어. 이제 뭐 위대한 엄니가 처리해 주겠지. 공격력 올려주시고요. 자, 상대 빠집니다. 이거는 격투 기술이 나올 게 뻔하니까 고스트로 흘리겠다는 판단이에요. 안 통하지 상대야. 어, 들어가고 드래펄트 컷! 다음 코코. 아, 망나뇽? 어, 근데 너 멀티스케일이 깨졌네. 어, 들어가면 돼. 망나뇽 컷! 이게 확실히 우렁찬 꼬리 살리는 판단 좋았다. 아, 제발 풀 죽어. 제발 한 번만. 하지만 나에게 벽이 젖어 있다면 핫! 버텨! 가라치. 수고. 자, 일단 킬라플로르입니다. 저는 우렁찬 꼬리. 제발 버텨! 가라치. 역시 내구에 올인하길 잘했어. 빗장 깔아주시고요. 상대 스텔스로. 오케이. 어, 상대야, 너 시간을 끌기 전략으로 바꿨구나. 어, 그렇다면 나도 전략을 바꿀게. 멸로. 킬라프로로 빠집니다. 그리고 나오는 것은 타부자고. 타부자고가 멸로도 변화기로 치니까 안 통하나? 한번 써볼까? 일단 제 생각에 안 통할 것 같거든요. 아, 역시. 왜냐면 황금몸은 변화기를 다 맞기 때문에 그냥 미친 포켓몬이에요, 저거. 말이 안 돼요.
자, 저는 리플렉터까지 깔고 퇴근하겠습니다. 어, 상대 랭업 쌓는 거 상관없어요. 그래, 계속 쌓아봐라. 우렁찬 꼬리는 할 거 다 했죠. 갑시다. 위대한 엄니 등장. 부스트 에너지로 공격력 강화. 들이받기. 뭐 기띠니? 기띠 아니면 죽어야지. 뭐하고 있어 상대야. 다음. 그리고 아, 돌핀맨이다. 상대 준속인가? 이러면은 어 개꿀인데? 나이스. 내구 보정 형태인가봐. 그리고 킬라플로르입니다. 수고. 와, 상대 위대한 엄니 대비를 안 했구나. 그러면 이렇게 맞아야지.